이번에 하츠 오브 아이언이 중동 DLC 후속 패치 오픈 베타를 냈습니다. 정확하게 공식 패치가 나온 건 아니고요. 오픈 베타, 즉 여기서 더 수정이 될 수도 있다. 과연 어느 정도 바뀌었는지, 어떤 국가가 상향이 되고 어떤 국가가 하향이 되는지 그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이번에 게임을 켰고요. 일단은 혼자서 하기 새로운 게임 시나리오 36년도 시나리오로 들어가서, 자, 이번에 영국령 인도는 무굴 제국 루트가 많이 바뀌었고요. 우리 이란도 페르시아 루트랑 그리고 민족 루트 쪽이 좀 바뀌었다고 하고, 우리 이라크도 쿠르디스탄 루트가 조금 바뀌었다고 하고요. 거기다 추가적으로 여기 중동 지역에 형성 가능한 우리 메소포타미아 decision 형성 국가가 생겼고, 여기 북아프리카에서도 마그레브 어쩌고저쩌고 형성 국가가 새롭게 추가가 되었다고 합니다. 심지어 이번에 이란, 이라크, 아프가니스탄 같은 이런 국가들을 위해서 사다바드 조약, 우리 스웨덴, 노르웨이, 덴마크, 핀란드가 갖고 있는 북유럽 연합체 뭐 중점들과 비슷하게 우리 중동 DLC도 중점 그리고 그 트리가 생겼다고 하니까요. 그것도 한번 이번에 게임 플레이를 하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아프가니스탄도 좀 바뀌었다고 하는데 사실 아프가니스탄은 바뀌어도 기대가 되질 않아. 그렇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로는 사다바드 조약이랑 관련이 없는 영국령 인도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아니, 방금까지 중동 DLC랑 관련된 걸 굉장히 많이 말했는데 왜 갑자기 인도라냐? 이유라고 한다면 영국령 인도가 그 무굴 제국이 바뀌었다고 해요. 원래는 무굴 제국이 반란에 성공하면은 여기 왼쪽 위에 이쪽만 땅을 갖고 있었고 나머지는 땅을 갖고 있지 못했는데, 이제부터는 내전에 이기고 뭐 영국 땅을 다 먹으면 그때부터는 영국 땅을 모두 핵심지로 들고 있는 상태로 게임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영국령 인도로 게임 플레이를 안 해볼 수가 없죠. 이번에 영국령 인도의 무굴 제국 루트 난이도는 정규병 난이도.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을 시작할 때 정말 큰 힘이 되고 치지직 팔로우와 멤버십 기능도 있으니까요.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면서 게임 시작! 무굴 제국이 어떻게 바뀌었냐? 바로 우리 무굴 제국 루트를 갔을 때 아까 말했듯이 반란에 성공했을 때 얻을 수 있는 영토가 늘어났습니다. 이 델리는 먹긴 하는데 여기 조그만하게 파키스탄 영토만 먹고 있다가 뭐 이러쿵저러쿵 이란, 아프가니스탄, 뭐 터키까지 어떻게든 갔다가 뭐 신강 갔다가 그렇게 해서 중동 지역 국가로 체급을 키우고 2차 대전이 시작된 이후에 이제 영국령 인도를 가가지고 겨우겨우 영토를 회복했던 이전과 달리 이제는 영국령 인도를 시작부터 들고서 시작을 할 수가 있다. 근데 버마를 먹으면 버마까지 줄까? 그건 모르겠네. 뭐 해보면 알겠죠. 일단 중점으로 뭘 가야 되냐? 대공항 물가 통제를 가줘야 됩니다. Go! 연구 슬롯은 안습한 중동 DLC 국가답게 안타깝게도 두 개로 시작을 하고요. 전자기계 공학이랑 우리 기초공작기계를 연구해가지고 국룰 연구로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설 라인은 역시나 군수공장이나 짓는 게 좋겠죠. 우리 반란이 일어날 것 같은 지역에다가 군수공장을 지어주기로 하고요. 자, 조선소는 딱히 건들 게 없습니다. 수송선이나 하나 지어주도록 할게요. 내전 때 잠깐 병사들을 지우는 게 편했었나 안 지우는 게 편했었나? 내가 영국령 인도 안 한지 너무 오래됐는데 내 기억엔 지우는 게 편했던 것 같아. 지워. 그리고 기병 하나 이렇게 배치를 해두고, 자, 5배속으로 해놓은 다음에 게임 시작. 가자 가자. 자, 영국령 인도 어차피 초반에 민공으로 할 거 없죠. 우리 첩보기관이나 하나 지어주도록 합시다. 어차피 우리 내전 날 때까지 공장 하나 짓는 거 굉장히 힘든 일이기 때문에 굳이 구태여 공장을 지으려고 막 노력할 필요가 없다. 심지어 우리가 무역으로 막 공장 이렇게 많이 받아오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지금 무역으로부터 뭐 2개 받아왔다가 4개 받아왔다가 5개 받아왔다가 지금 민간 공장이 뭐 널뛰기를 하고 있죠. 어차피 공장을 그렇게 많이 못 받아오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다. 자, 대공황 물가 통제 중점이 통과됐으니까 바로 과거 주시를 찍어주기로 하고요. 과거를 주시해서 예전에 무굴 제국 비동맹으로 돌아간다, 뭐 그런 컨셉인 것 같습니다. 자, 내전을 위해서 우리 기병은 일부러 배치를 하지 말고 대기시켜 놓도록 하고요. 참고로 내전이 나도 모든 사단이 없는 상태로 시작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삭제를 하더라도 어느 정도의 촉수질과 컨트롤은 필요하다라고 짚고 넘어가면서 아덴 문제는 그냥 영국한테 주기로 할게요. 과거 주시가 통과되고 이거 두 개 통과된 다음에 무굴 봉기 중점을 찍으면은 어떻게 되냐, 그 다음부터 내전이 난다. 자, 북부의 불안선동 찍어주기로 하고, 자, 우리 첫 번도 임명을 해준 다음에 decision에 뭐 딱히 없죠. 좋아요. 어차피 내전 나면 안정도 창날 것 같은데 민간열차 징발이나 한번 합시다. 이제는 인도 핵심주를 다 먹을 수가 있다고 하니까 산업을 연구해가지고 우리 독립한 다음에 성장을 빨리빨리 해줘야겠죠. 자, 북부의 불안선동 중점이 찍히고 그 다음에 당연히 무기 확보 찍어주기로 할게요. 우리 늘어난 군수공장은 역시나 우리 총이나 뽑아주기로 하고요. 군수공장 하나짜리 국가에서 뭐 지원 장비 호 이딴 거 뽑는 거 사치입니다. 벌써부터 목이 맛이 가기 시작했는데 큰일 났다. 고쳐다오 내 모가. 자, 육군 경험치를 위해서 우리 육군 공격 전문가 미리 임명해 주기로 하고요. 반란을 위해서 무굴 봉기 중점 찍어주기로 하겠습니다. 과연 이번 반란 시스템 어떻게 바뀌었을지 정확하게 서술이 되어 있진 않아서 직접 해보면서 궁금증을 풀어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승리를 향해 휴전이 제의가 되기까지 1년간 살아남아야 하고요. 우리가 영토를 먹으면은 더 많은 영토를 양도받을 수 있을 거라고 합니다. 자, 무굴 봉기 통과됐고요. 무굴 병기창 재구성 찍어주기로 하면서 우리 병사들 배치를 해주도록 하고요. 우리 대기하고 있던 기병까지 기병을 뽑아가지고 촉수를 합시다. 어디 보자. 가혹한 지휘관은 에반데 아내가 원수로 갈 수 있도록. 자, 전선을 그어준 다음에 봉쇄선까지 그어주고 부족한 자원은 수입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왜 고무가 필요하니? 고무가 왜 필요해요? 공격적 전투계획 실행으로 바꿔주기로 할게요. 잠깐만, 그 내전이니까 좀 컨트롤을 세심하게 할 것 같아. 4배속으로 하자. 가자 가자 얘들아. 난 이 무굴 제국 내전을 해봤어요. 자, 촉수질을 최대한 열심히 해주기로 하고요. 1포병작 안 해도 됐을라나? 1포병작? 나 저번에 했을 때 안 했던 것 같은데 아닌가 했었나? 기억이 잘. 가도 가도 촉수질해 촉수질해. 우리 기병 사단 언제 나와? 19%? 진짜 조금 남았구만. 빨리빨리 촉수질해. 촉수질이 답이다. 자, 기병 배치했고 얘네가 그냥 기병이 아니거든요. 구기병이야 구기병. 자식들아. 그냥 기병이 아니라 구기병이다. 밀어 밀어. decision에 보니까 무굴의 독립이라 해가지고 이번에 뭐가 패치가 됐다 했는데 이건가 보네요. 이제부터 해당 여기 파란색 선으로 표시된 이 지역들을 우리가 먹으면은 독립할 때 우리한테 주는 것 같습니다. 아하, 딱 인도 영토 전체는 우리가 독립할 때 갖고 갈 수가 있고 아쉽게도 실론까지는 못 가져가네. 그럴 수 있지. 일단 촉수질하고 생각해. 1. 단 촉수질을 해. 보병 장비가 막 그렇게 부족하지가 않으니까 촉수질로 어떻게든 빨리빨리 이 친구들 가둬서 죽여줍시다. 가자 가자. 가둔 애들 빨리빨리 죽여주면서 컨트롤해서 다 죽여버려.
델리도 따. 좋았어요. 여기 아래는 가뒀고 내전이 전부 다 쉬워진 느낌이라고? 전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아닌가? 우리 지금 내전 끝날 때까지 200일 남았죠? 아직 충분히 많이 남았습니다. 좋아 좋아. 자, 우리 있던 애들은 다 가둔 것 같은데? 이것보다 더 잘 가둘 순 없다. 델리 따면 델리만 좀 먹어야지. 너는 미치겠다. 우리 자원 수입이 안 돼가지고 지금 연합국이랑 전쟁 중이잖아. 아하, 일단 중점으로 농업체계 개혁 찍어. 이러면서 산악병으로 얘 가둬주고 나머지 병력으로 얘네 다 죽여주면서 앞으로 가. 자, 과감한 공격까지 찍어. 내전까지 130일. 야, 시간이 없다. 야, 얘들아 빨리빨리 가야 된다. 빨리빨리. 얘들아 시간이 없어 우리. 잠깐만, 영국군이 원래 이렇게 많이 왔나? 이거 넌센스인데? 야, 영국군이 너무 많이 왔어. 자, 내전 끝날 때까지 지금 100일 남았고요. 바부르 어쩌고저쩌고 유산 통과됐고 찍을 중점이 없으니까 오른쪽으로 가서 우리 지역병무청 찍어주기로 할게요. 자, 영국령인도 항복? 얘네 원래 이렇게 빨리 항복했나? 생각보다 항복을 쉽게 하잖아. 잠깐만, 그럼 자원 수입을 이제 안 해도 되고. 인도에는 랜드마크가 있나요? 이란에는 생긴 것 같던데요. 이란에 생겼다고 랜드마크가? 이란 어디? 사다바드 단지? 안정도 5%? 야, 10개 부대를 미리 보내. 버마를 막아. 버마를 미리 밀고 나머지 애들로 상륙방어를 해. 우리의 영토를 되찾아다오. 생각보다 우리가 항구 자체가 그렇게 많진 않거든요. 항구만 막으려면 막을 수 있어. 내가 보기엔 그래. 가자 가자. 다 먹으면 다 주나요? 네, 다 먹으면 다 줍니다. 이제 그렇게 바뀌었어요. 버마는 안 줄 텐데 인도 땅은 다 줍니다. 상륙 왔다. 상륙 왔다. 얘들아 막아야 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지금 내전 끝날 때까지 23일? 저는 병력 빨리 항구로 와. 아, 그 와중에 전선 거지같이 그어지네. 안 된다. 막아 막아. 야, 항구는 따이면 안 돼.